질문과 답으로 알아가는 기독교. 질문 13-7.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구원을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하나요? 예수님의 재림은 성도가 간절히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지 않고 오히려 두려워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성도는 재림이 다가오는 것을 싫어합니다. 함께 요한복음 3장 16절을 읽겠습니다. 진실로 그렇소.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보내주셨소. 그것은 누구든지 그 아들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구주로 믿는 성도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 즉 율법을 행하는 성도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요한복음 8장 45절을 읽겠습니다. 하지만 나는 오직 진리만을 말하오. 그렇기 때문에 당신들이 내 말을 믿지 않소. 예수님은 사람에게 진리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신 두 말씀이 모두 진리가 되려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사람을 대신해 희생하셨습니다. 성도는 예수님이 자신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합니다. 성도가 예수님과 동행하려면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것, 즉 사랑을 실천하고 예수님이 싫어하시는 것, 즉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과 싫어하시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재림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성도가 예수님과 함께 하늘나라에 가서 영원히 동행하는 사건입니다. 오늘 예수님과 동행하여 행복한 삶을 사는 성도는 재림의 때에 예수님을 만나고 싶을 것입니다. 사람이 재림의 때에 구원을 받으려면 오늘 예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사람이 예수님과 동행하려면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사랑을 실천하고 죄를 멀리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함께 마태복음 7장 21절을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님, 주님 하고 부르짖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